정부에서는 코로나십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긴급재난지원금을 전 국민 대상으로 오월에 지급합니다. 긴급재난지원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꿀팁! 삼성카드만 있으면 가능합니다. 긴급재난지원금은 삼성카드 개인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 보유 고객 중 주민등록등본상 세대주이시면 삼성카드 홈페이지 또는 앱에서 오월 십일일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. 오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는 오부제로 운영되며 십육일부터는 요일 관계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. 신청하신 긴급재난지원금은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용 가능하며 신청일로부터 일에서 이 일 후 삼성카드 홈페이지 또는 문자 메시지를 통해 카드 사용 신청 확정 여부를 확인하신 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잠깐! 삼성카드로 사용하시면 이런 점이 좋습니다. 첫째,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한 카드 결제건에 대해 기존 카드에 제공되는 할인, 적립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한 개의 카드가 아닌 여러 개의 삼성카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셋째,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할 때마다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사용 금액 및 잔액을 안내합니다. 마지막으로 사용 금액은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긴급재난지원금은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속한 광역시 또는 도내에 위치한 삼성카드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긴급재난지원금 삼성카드로 신청하여 편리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